우리 가운데 예수님에 관해 포컬레리나들에게한 담화 중에서 로카디 파파 75년 12월 7일 합송 기도 이제 합송 기도로 넘어갑시다. 중요하지요. 30여 년전 우리 운동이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회원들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 있었어요. 누군가 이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든 곧 산이나 죽은 이들을 위해서 혹은 어떤 특별한 은총을 얻기 위해 기도를 부탁하면 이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영원하신 성부께 그 무엇이든 청하는 합송 기도를 드렸어요. 합송 기도란 예수님의 말씀에서 취한 명칭인데 이런 구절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마음을 합하여 합송이지요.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우리는 교회가 권장하는 다른 기도들을 소홀히 하지는 않지만 합송 기도는 우리 특유의 기도로 우리가 신자로서 바치는 다른 기도들의 이 기도를 추가한 것이에요. 이 합송 기도에서 청하는 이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 곧 우리의 일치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 우리 운동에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영적, 물질적 은총이 쏟아졌어요. 요한 크리스토스토머 성인은 그 누구도 자신의 덕이 아니라 다른 이들과 함께 모여 일치를 이룬 군중의 덕을 믿으며 기도하면 하느님께서는 이 군중을 가장 높이 평가하시며. 그로부터 마음이 녹아 움직여 청을 들어주신다 라고 하셨어요. 마음이 녹아 움직여 청을 들어주신다 라는 부분이 참 아름다운데요. 하느님은 변하지 않는 분 같지만, 일단 살로된 마음을 지닌 예수님이 계시지요. 어제도 우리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매일같이 기쁨을 더할 수 있다는 경험을 했고, 오늘도 그 경험을 하고자 해요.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기도하는 공동체를 통해 마음이 움직이시고, 청을 들어주시는 것이에요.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는 곧 누군가 혼자 기도하면서 얻을 수 없는 것을 군중이 함께 기도드림으로써 얻게 된다는 뜻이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덕 자체는 그다지 큰 힘이 없지만 마음을 모은 일치는 큰 힘을 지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다고 하셨다. 또한 우리 운동은 그 무엇이든이라는 개념을 복음적 빛 아래의 큰 희망의 빛으로 이해하였고, 그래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육신적인 것에서 영적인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일치 안에서 청할 수 있었고 모든 것을 일치를 이루어 청했어요. 피에트로 크리슬로그 주교는 설교 중한 번은 이렇게 확언하셨어요. 주님께서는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그들 기도를 이루어주실 것이다. 이런저런 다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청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주신다는 것이다. 우리 운동에서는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네. 우리 영성의 성덕의 길은 여러 단계로 발전하면서 하느님과의 개인적인 일치 또한 깊이 들어가기에 이에 따라 주님께 많은 것을 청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피에트로 크리솔로고 주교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는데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교회가 함께 모이는 것을 하찮게 여기고 각자의 기도 개인 기도를 신망이 있는 회중의 기도보다 우선시해야 한다고 단정할 수 있겠습니까? 신망이 있다는 것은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주님께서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함께 모인 곳에 계시며 그들이 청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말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는 개인주의보다 일치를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앞서 언급한 복음 구절은 복음의 다른 나머지 전체를 잘 산다면 그 목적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했고 그 때문에 합성기도를 드리기 전에 정말 서로를 위해 목숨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서둘러 양심성찰을 하고 이런 준비가 된 자세는 기도를 드린 다음에도 유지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합송 기도는 복음을 실천하는 사람들, 포콜라리노 같은 사람들의 기도이지 무엇인가를 얻어내려는 사람들을 위한 마법 같은 비법이 아닙니다. 요한 크리스토스 도머 성인은 때로 우리가 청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시는데 이렇게 시작하세요. 합의를 이룬 두 사람이 모였을 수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라 친구로서 모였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분명 그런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반박할 수 있겠죠. 그런데 왜이 사람들은 자신이 청하는 것을 얻지 못합니까? 얻지 못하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종종 쓸모없거나 온당하지 않은 것을 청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청할 자격을 갖추지 않습니다. 이게 핵심적인 부분인데, 실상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처럼 사는 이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 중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라는 말씀을 군중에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곧 덕을 실천하고 복음에 따라 살아가는 너희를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에 대한 응징과 보복을 청하며 기도하는데, 이는 너희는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여라. 라고 하는 확고한 명령을 거슬러가는 것으로 우리에게 금지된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이들은 하느님께 자비를 청하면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모든 요건을 갖추었다면 곧 뭔가 합당한 것을 청하고 우리에게 요구되는 모든 것을 다하고 사도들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며 우리 이웃과 생각의 일치가 있고 그에 대한 사랑을 지니고 있다면 우리가 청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실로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합송 기도가 얼마나 큰 유익을 가져다 주는지 보았습니다. 우선 교만을 예방해 주는데요. 우리 부족한 인간들은 우리가 청한 것을 얻을 때 거의 불가피하게 교만을 품게 됩니다. 그런데 합송 기도에서 청하시는 분은 다름 아닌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시고 내가 혼자 청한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타나시오 시나이타 성인이 잘 설명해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의 교만한 생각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어 성덕에 점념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정에서 우리 자신을 너무 믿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뭔가를 청할 때 청한 것을 받기에 우리 자신이 합당치 못하다고 여기면서 우리와 같은 생각과 감각을 지닌 다른 이들과 모이기를 바라십니다. 실상 혼자 기도하고 얻어내는 사람은 종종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반면 여럿이 기도하고 청한다면 겸손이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이런 드높은 성소에 더욱더 합당한 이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두 손에 은총을 가득 채워주시어 메마르고 차가운 세상에 나누어 줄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성부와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잘 알지 못하기에 성부께서는 다시금 모든 이에게 성자의 현전을 주시어 많고 많은 은총을 선사하고자 하십니다.